볼게요. 십칠 번입니다. 십칠 번에서 보시면요. 첫째 항 A라고 하는 애가 이라고 되어 있는 등비수열인데 어, 잘 모르겠지만 에스 삼의 값이 에스 원보다 작다라는 이야기밖에 안 나와 있나 봐. 그 상태에서 어, 문제에서 에스 삼 빼기 에스 원 하고 에스 사 이렇게 되는 애가 있고요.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라고 되어 있어. 이렇게 했을 때 에스 오의 값을 구하시오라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하실 거는 그냥 이거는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. 나도 잘 모르겠다. 이거는 느낌이 없다. 얘가 앞에 거부터 적었다 치면은 뭐 정리했다 치는 건가? 얘가 음, 이런 느낌 만들어지는 게 끝일 거고요. 옆에 있는 애는 분명히 이렇게 된 애가 끝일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적을 때 좀 귀찮아. 이거 어떻게 적어야지 깔끔할까라는 생각이긴 한데 이런 거 보여? 그 내가 적으려고 보니까 좀 귀찮아져서 이렇게 적어도 돼. 봐봐. 그 여기가 해봤자 계산은 공식을 적어도 되는데 어, 너무 적기 싫었어요. 일, 어, R 어디였어? 그래, 세 개가 적어서 끝났는데 이렇게 생각 이해됐어? 네. 잘 봐. 에스 쓰리에서 에스 원을 뺐잖아. 네. 그럼 항이 몇 개로 바뀌어? 두 개로 바뀌는 거 이해되니?
네.
그러니까 얘가 A에 뭐가 남아? R 더하기 R 제곱 이렇게만 남을 거야.
네.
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
네.
그래서 여기에랑 얘를 해봤자 약분시켰다 생각을 할 거야.
네.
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
네.
그 다음 하나만 더 해봐야 돼. 요렇게 정리하잖아?
네.
R분의 일 나온다?
네.
약분되잖아.
네. 아, 예, 그렇죠.
요렇게 정리하면 어떻게 돼? R 남는다?
네.
근데 그거 됐어?
네.
이 값이 몇이 나와?
어.
마이너스 이분의 오 나오거든요?
어.
R에 대한 이 차 방정식 만들어지지, 지금. 근데 이 생각을 했어. 두 개의 역수 곱했는데 이분의 오가 나온 거는 이거밖에 없어. 어, 마이너스 붙일 거야. 이제. 그러니까 이가 나오면은 이 더하기 이분의 일하면 이분의 오 나오거든요? 그러면 반대로 뭐가 있어? 이렇게 해서 나올 거야. 맞지? R은 두 개 중에 하나야.
어.
해봤자 이거 R 곱한 다음에 방정식 계산식 나올 건데 이게 너무 많이, 나, 많이 나오는 게 있어서 그냥 바로 말을 한 거야.
네.
보이면 바로 하면 돼. 알겠지? 그러니까 그렇게 나왔어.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조사할 건 이거야. 얘 하나 확인해 달래. 저거 그 A 하나 없앴다 치면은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를 한 게 일보다 작다는, 아, 영보다 작다는 거 해석이 되겠니?
네.
근데 A가 몇이야? 이라고 돼 있잖아.
네.
얘가 A 곱하기 R이고 여기 몇이야?
A.
이렇게 될 거 아니야.
네.
R은 둘 다 음수잖아.
네.
아니, 그러면 내가 나눠줬다 치면 어떻게 돼? 얘가 일 나올 거고요. 플러스 R, 얘가 일 이렇게 된 거 이해되겠어?
네.
여기까지 됐니? 그럼 R 값은 뭐보다 커야 돼? R보다 커야 돼. 그러면 얘일까 얘일까?
요거밖에 안 나오겠지? 어, 그렇게 나오나 봐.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에스 오만 구해달래. 얘는 공식 써야겠지, 아무리 봐도. 일 플러스 이분의 일에 첫째 항이 이였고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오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야. 근데 이제 식을 좀 정리해볼까? 이에다가 얘가 이분의 삼이거든요. 이분의 삼이 밑에 있으면 역수로 뒤집어져서 곱해주면 돼. 그렇지. 그리고 여기가 일 플러스 이분의 일에 몇 승? 오승 이렇게 잡히는 얘기가 될 건데, 조금만 더 적었다 치면 이게 삼분의 사가 나오는데 아마 이거 계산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. 여기 하면 이게 삼십이분의 삼십삼 나오죠. 그래서 약분이 이렇게 돼서 십일 이렇게 약분하면 팔 해서 두 개를 더하니까 십구네요. 그러네.